청년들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 고민 타파!
고민 타파!
드디어 이 고민타파 시즌 1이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마지막 한 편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특별히 마지막 한 편을 제가 좀 특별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어떻게 준비했죠?
네, 여러분들 저희가 많은 고민들을, 청년들의 고민들을 해결하려고 했는데요. 아직도 너무 산더미와 같이 그 고민들이 쌓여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청년들의 고민을 시원하게 저희가 즉문즉답으로 즉석에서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라이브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즉석에서. 와우.
이름하여 타파의 밤!
타파의 밤! 그래서 특별히 저희 타파의 밤은 저희가 주일 저녁 9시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의 그 고민과 또 전도사님들을 향한 여러분들의 마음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함께 소통하면서 그것들을 하나하나 실행하고 또 고민을 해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게스트가 있다고 들었는데, 네.
네, 여러분 상상도 못하실 엄청난 게스트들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 잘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일 9시입니다. 9시. 스몰 모임 다 끝나시고 다 이제 가족들과 식사하시고 이제 씻고, 아, 오늘 이제 어떻게 마무리할까? 이 시간대에 한 여유 있는 이 9시에 저희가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네, 유튜브 라이브에 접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한 이벤트와 상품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댓글 특별히 열심히 남겨주시면 저희가 함께 그것을 가지고 열심히 재미있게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주일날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9시
청년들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 고민 타파!
파, 파, 파!
타파의 밤!